여성을 위해서.
이거 계피만 넣으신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아야 돼.
계피만 넣었는데 무척 달달하죠?
아니, 설탕 안 넣으신 거예요?
아, 맛있다.
예.
꿀이나 설탕 넣으신 것 같은데? 어쩜 이렇게 달죠?
맛나다. 지금 앞에 계피가 왜 네 접시나 있죠?
다 다른 건가 봐요?
좀씩 달라요.
보면은
아주 한영 씨가 날카로운 질문을 하셨는데 여러분, 계피에도
계피면 계피지 뭐 네 접시가 있.
맵다.
등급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계피에도 등급이 있어요. 거기 네 가지의 등급은 네 등급의 계피를
아, 정말? 얘네가
약간
비교를 해놓은 거예요.
아니,
달라?
아니 색깔이 달라요.
계피가 무슨
색깔이.
색깔도 다른데 이거는
소고기도 아니고 등급이 있어요?
겉에가
그거네. 대패 삼겹살.
네.
소나무 껍질 같아.
아, 뭔가 그 껍질이 더 있고
다른데?
네.
응.
약간 뭔가 손이 덜 갔거나 뭐 이런 거.
그래요.
이거는 대패 같은 느낌이 드는 얇은 것도 있고요.
가공이 덜.
그러니까요.
근데 선생님, 이 앞에 가져 나오신 계피는 저희가 일상 그 마트에서 보던 것보다 정말 확실히 빛깔이나 두께감이나 다르거든요.
네. 예. 그래요.
와, 선생님 이거 네 가지 이렇게 하니까요.
네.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거 지금.
근데 오히려 우리가 익숙한 계피는 더 시커먼 쪽에 저런 것들을 많이 수정과 할 때 썼던 것 같아요.
차이가 나죠. 시커먼 것. 그래.
지금
제가 좋은 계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계피를 찾으실 때 국산 계피를 찾지는 마세요.
다르다.
그래요?
국산이면 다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왜 열대 과일이 국내에서 나지 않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이 계피도 국내에서 나지 않아요.
그럼 어디 계피가 좋은 건가요?
그래서 저 남쪽 지방, 저 서남아시아나 인도 차이나 반도에 많이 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계피는 대개는 베트남에서 들어옵니다. 베트남의 옌바이라는 지역, 베트남의 북부 지역 옌바이. 그래서 옌바이의 Y와 B를 따서 YB1 등급부터 YB1, 2, 3 등급으로 나누어요.
옌바이. 네.
그래서 제가 제일 싼 계피와 제일 좋은 계피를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네. 네.
제일 저질의 계피는 그냥 쉽게 마트에서 그냥 막 구할 수 있는 계피는
자, 그대로 있어 보세요.
그냥 나무 껍질 같아요.
콜크층이 있어요.
아, 콜크.
이 콜크층을 다 제거하고 안에 내부만 이렇게 쓰는 것이 좋은 계피예요.
그러네, 그러네.
아,
여기
껍데기는
깔끔하게
겉에가
빼라.
이렇게.
뭔가를 갈아야 되는데.
껍질 빼고 색깔이 다르죠?
네.
그래서 이 안쪽 면이나 바깥쪽 면이나 칼라가 거의 같은 것은 안쪽에 정말 쓸모 있는 것만 남겨놓은 게 1등급 계피.
네.
이렇게 껍질까지 다 있고 이거 무게만 차지하지 사실은 효과는 하나도 없는 것이 이 등급 외의 하품인 거예요.
아.
하품.
아, 오히려 말끔하고 단정하고 깨끗하게 돼 있는 거 손질 많이 한 게 좋아요.
네. 네. <clears throat> 예.
매끈매끈한 표면을 가진 것이 좋다.
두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색깔이 중요한 거예요.
아, 색깔?
그리고 사실 향을 맡아보면 향이 차원이 달라요.
네. 네. 그래요?
예. 좋은 거, 나쁜 거, 예.
좋은 건 제가 갖고 있고. 이건
아무것도 없네. 그냥 나무네.
향이 안 나요.
향이 안 나죠.
그냥 나무인데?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별로.
네. 그렇죠.
어쩜 이렇게, 이게 4등급이었나요?
네. 그것은 등급에도 들지 못하는, 예, 좀 심하게 말하면 저질 계피인 거고, 예.
아, 등급에.
얘는 상등급에, 예.
고기 같다, 고기.
소고기의 등급이 있듯이 계피에도 등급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야. 근데 저는